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5월 23일 월요일 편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썸네일을 보시고 형님들이 약간 좀 의아해 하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제 느바는 컨퍼런스 파이널로 들어가면서 네, 종료를 했고, 그리고 이제 뭐 물부는 뭐 거의 뭐, 물부는 뭐 가끔 다루니까 뭐 물부는 그렇다 치더라도 느바 같은 케이스는 예, 어이 저거 끝났다고 하더니 왜 다시 하는 거야? 뭐 이렇게 <laughs> 말씀을 네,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사실은 뭐 오늘 뭐 이제 좀 평화롭게 오후에 저녁 시간에 아무 경기도 없는 날입니다. 네, 그런데 좀 심심하시다 보니까 뭐 저도 심심하고 뭐 형님들도 심심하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플레이코니 형님께서 오늘 뭐 경기 없는데 예, 무반을부 해달라고 네, 이렇게 해 주시면 안 되냐고 이렇게 또 말씀 주셔갖고, 예, 또 우리 항상 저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이제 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은 결과 있었다, 또 망했으면 망했다 이렇게 다 달아주시는 형님이라서 제가 또 모른 척 할 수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자, 보스턴 대, 네, 내일 5월 24일 보스턴 대 마이애미 경기랑 5월 25일 그냥 골스랑 댈러스 경기 이것까지도 그냥 한번 쭉 한번 그냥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뭐냐 이게 일요일날 있었던 보스턴 마이애미 경기는 되게 어수선했어요. 뭐 버틀러는 아웃되고 뭐 테이텀 나갔다 돌아오고 <laughs> 마커스 스마트 나갔다 돌아오고 이러면서 했는데 좀 아쉬움이 있었죠. 아쉬움이 있었고 턴오버가 너무 많았죠. 그래서 보스턴이 뭐 요거는 패배를 했는데 또 뭐 언오버 사이드는 다 맞았고, 그리고 댈러스, 예. 사실은 댈러스 대 골든스테이츠, 댈러스가 정배를 받아서 조금은 좀 의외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위긴스를 제가 뺐어요. 위긴스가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toss-up 상태라서 위긴스를 뺐는데, 예, 위긴스가 나오면은 골스가 그냥 충분히 이긴다는데 오늘 위긴스가 거의 역대급 덩크를 찍었습니다. 네, 그래갖고 요거는 뭐 골든스테이츠 저는 프렌까지만 봤는데 네, 이렇게 맞았고요. 자, 내일 있을 보스턴 대 마이애미, 그리고 25일 날 있을 댈러스 대 골든스테이츠 경기까지 네, 한 보고서 이제 물부, 내일은 또 물부 뭐 데이터 나오는 게 3경기밖에 없기 때문에 네, 3경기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인업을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네, 마이애미 라인업은 뭐 버틀러, 히로, 라우리, 스트로스, 터커, 빈센트 뭐 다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버틀러가 고질적인 무릎 부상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버틀러 같은 케이스는 그냥 한 번 더 쉬게끔 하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로일삼은 지난번 경기에서 쉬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toss-up이지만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스마트 발목이었나요?
테이텀은 어깨였는데 뭐 테이텀은 그래도 긍정적으로 이렇게 나왔고, 발목이 조금은 좀 돌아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그날 잘 뛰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마커스 스마트가 수비에서 빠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올해 DPOY도 받았잖아요. 그래서 보스턴은 이 경기에 거의 뭐 사활을 걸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기회가 한 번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웬만하면 보스턴 선수들은 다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보스턴 대 마이애미 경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턴은요, 보스턴은 최근 TD에서 성적이 퐁당퐁당 가고 있습니다. 네, 뭐 그렇게 나이스하진 않고요. 마이애미 원정에서는 네, 3승밖에 없습니다. 마이애미도 원정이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자, 보스턴, 마이애미, 마이애미, 보스턴, 마이애미, 마이애미가 맞대결에서는 3승 2패로 앞서는 모습이 있고요. 자, 보스턴 대 마이애미의 최근 보스턴 홈 경기력, 마이애미 원정 경기력. 보스턴은 2승, 마이애미는 3승인데 둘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세부 스탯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보스턴이 훨씬 더 좋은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맞대결은 네, 3승 2패로 마이애미가 앞서지만 예, 뭐 결과물은 네, 보스턴이 다 잘 만들었어요. 득실 마진도 6점 정도 차이가 나고 EFF 127대 117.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땐 스탯들도 보스턴 사이드고요. 머신러닝 승부 사이드도 네, 보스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5경기 보시면은 보스턴은 3승, 그리고 마이애미는 4승입니다. 자, 최근 5경기 보시면은 네, 보스턴 대 마이애미 둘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최근 5경기는 3점은 보쌈이 잘 들어가는데 야투율이라든지 뭐 자유투율 EFF는 마이애미가 조금 더 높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컨퍼런스 파이널은 항상 이제 데이터의 영역이 아니라고 이때부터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혹시라도 좀 애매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뭐 토니볼이 찍었다고 뭐 그걸 그렇게 뭐 그대로 가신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컨퍼런스 파이널부터는 그냥 이제 그런 영적인 영역도 <laughs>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 경기 예, 보스턴 일반승, 보스턴 6.5 마인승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스턴이 뭐 내일은 사활을 걸고서 덤빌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참고로 여기 마이애미에는요, 지미 버틀러랑 저기 타일러 히로 점수 다 뺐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일 아침에 보스턴 마이애미에서 버틀러라든지 다 나온다고 하면은 그냥 보스턴 일반승까지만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댈러스 대 골든스테이츠, 네, 요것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은 요거 조금 좀 신기합니다. 자, 댈러스는 처음으로 이제 홈에서 패배를 당했고요. 자, 그리고 골스는 원정에서 2승밖에 없습니다. 네, 오늘 댈러스를 잡은 것 포함해서 2승이고요. 자, 맞대결은 제 기억에 원래는 댈러스가 더 좋았었어요. 달달 골골골. 네, 그쵸? 근데 이제는 골든스테이츠가 3승 2패로 요걸 좀 뒤집은 상태고요. 자, 최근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 댈러스 홈이 승리한다라고 나옵니다. 댈러스 홈 승리고요. EFF라든지 뭐 약간 스탯들 보면은 조금 더 골스가 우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맞대결은요. 이제 맞대결은 골스 사이드가 나옵니다. 맞대결은 편차가 좀 크게 나네요. 137대 108, 득실 마진은 6점 정도 차이가 나고요. 3점이라든지, 근데 3점이 댈러스 3점이 오늘 너무 안 들어갔어요. 네, 댈러스 3점이 오늘 경기에서 너무 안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뭐 저기 돈치치도 미친 덩크를 하고 위긴스도 미친 덩크를 했죠. 그리고 저는 조금은 좀 의외가 요 부분이었어요. 자, 최근 5경기를 볼게요. 자, 최근 5경기, 네, 댈러스는요, 골스한테 3연패를 당했습니다. 네, 그리고 골스는요, 지금 4연승 달리고 있는데, 지난번에 에서는 이거 댈러스가 못 이기는 걸로 나왔거든요. 근데 졌음에도 불구하고 댈러스에 다시 승리 사이드가 잡혔어요. 네, 그래서 이 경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스탯은 골스 쪽이 훨씬 더 좋은데 댈러스도 이런 경기력은 이면 승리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주네요. 상당히 좀 의외입니다. <laughs> 저도 이걸 보면서 이게 맞나 싶기도 했는데, 자, 마지막으로 요 경기, 마지막은 아니죠. 느바에서 마지막이고요. 자, 그리고 요 두 개는요, 요거는 제가 해외 조건 값을 본 겁니다. 아이고, 빨간색으로 다시 하겠습니다. 자, 댈러스가 우선 TBS 값은 8.5, 골든스테이츠가 7.5로 1점 차이로 댈러스 사이드이고요. 해외 조건 값을 보니까 댈러스가 마이너스 1.5 정배를 받았고, 언오버 기준점은 215.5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토니볼에서는 그냥 이 경기 댈러스 일반승까지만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요, 제가 내일 저기 프로토 조건값 나오면은 뭐 수정 대시보드는 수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요새 제가 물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원래 토니볼에서 승률이 제일 좋았던 게 물부였어요. 네, 물부, 국내 배구, 느바 요 순이었는데, 최근에 물부랑 크보랑 바뀌었어요. 적중률이. 네, 크보가 오히려 잘 맞고 있고 물부는 하루 걸러 하루씩 반타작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약간 속상하기도 하고 어떤 부분을 좀 조정을 해야 되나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부도 제가 오늘 세 경기를 다 진행은 하지만 이것도 조금 좀 형님들이 조금 좀 의심의 눈초리로 좀 <laughs> 보시는 것도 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양키스 대 볼티모어 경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양키스가 최근에 2승밖에 없네요. 양키스가 2승밖에 없어요. 시카고한테 네, 이렇게 패배를 더블헤더를 두 개를 다 잡혔나 봅니다. 자, 그리고 볼티모어가 템파베이를 끝내기로 네, 이겼죠. 참 이것도 미스테리입니다. 네, 템파베이 최근에 3승이고요. 자, 공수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 양키스나 템파베이나 둘 다 승리하는 경기력 아니라고 나오고, 양키스 타율이 뚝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점수도 뚝 떨어지고 안타도 다 뚝뚝뚝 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양키스는 게릿 콜 선수가 나오는데 볼티모어 상대로는 네, 상당히 잘 던졌습니다. 4승 1패고요. 패전이 한 번 있지만 패전 이때 자책점은 1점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볼티모어의 라일스는 네, 양키스 상대로 1승 2패인데요. 좀 불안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6실점하고 내려가고, 네, 나머지는 또 이렇게 보니까 잘 던졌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 게릿 콜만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WHIP는 1이 안 나오고요. 자책점도 1이 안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게릿 콜 최근 5경기는요 4승이고요. 최근 5경기 상당히 네, 괜찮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라일스는 1승 3패인데요. 자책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또 QS에 근접할, 이게 6점, 4이닝 동안 6실점이 있어서 QS는 네, 얼어 죽을 QS입니다. 네. 자, 패배 사이드 나올 것 같네요. 자, 게릿 콜은 승리 사이드, 라일스는 패배 사이드 이렇게 나옵니다. 자, 라일스 WHIP는 1.5고요. 게릿 콜은 1.1, 자책점은 1.2 대 3점 정도 차이가 조금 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경기는 네, 8대2, TBS 값 6점 차이로 양키스 네, 승리 사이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애틀란타는 데이비슨 선수가 나오고요. 그리고 필라델피아는 휠러가 나옵니다. 자, 애틀란타는요, 최근에 3승 거뒀고요. 샌디가 아니죠. 필라델피아가 최근에 다저스한테 두 번 다 졌고, 요번에 오늘 경기만 다저스한테 승리를 거뒀네요. 네, 최근 5경기에서 2승이 있고요. 자, 공수 경기력, 각 팀의 공수 경기력 정리해보면 두 팀 다 승리 사이드는 아니라고 나오고, 타율도 상당히 낮고요. 필라델피아 홈런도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자, 데이비슨은 피칭 케이스가 하나밖에 없는데 6이닝 동안 자책점 없이 no decision 처리로 필라델피아전을 잘 버텨줬고요. 자, 그리고 필라델피아는요, 어딨죠? 네, 필라델피아의 필러는요, 최근 애틀란타전 최근 5경기에서 2승 2패입니다. 이 정도면 뭐 QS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두 팀 다 승리 사이드 나오죠. 자, 데이비슨 뭐 피칭 케이스가 하나밖에 없지만 승리 사이드, 필러도 승리 사이드가 나오고 전반적인 뭐 스탯들은 저는 필러가 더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5경기 데이비슨 선수 최근 5경기 보시면은 네, 아이고 2와 3분의 1이닝 동안 5실점, 2와 3분의 2이닝 동안 5실점. 이땐 탈탈탈탈 털렸고, 요때는 5이닝 동안 실점 없이 승리를 잘 챙겨갔습니다. 자, 그리고 필러의 최근 5경기는 2승 1패인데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뭐 평균 쭉 내보면은 필러만 승리 사이드가 나오네요. 필러만 승리 사이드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두 팀 데이비슨이나 필러나 최근 5경기는 평균 5경기 평균 스탯은 비슷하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요 경기 요거 8대6으로 2점 차이로 애틀란타 사이드가 나오고 애틀란타가 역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애틀란타 플러스 1.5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휴스턴의 가르시아와 클리블랜드 맥킨지가 붙습니다. 자, 휴스턴 최근 5경기는 3승 있고요. 텍사스한테 3승을 거뒀고요. 자, 그리고 클리블랜드는 최근 5경기에서 1승밖에 없습니다. 자, 최근 5경기 공수 경기력은 두 팀 다 뭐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고 휴스턴이 뭐 이렇게 빠따가 좀 식었네요. 많이. 점수도 좀 낮고 오히려 클리블랜드 평균 점수가 더 높습니다. 자, 가르시아는 클리블랜드전에 6이닝 동안 한 번 나와갖고 1승이 있고요. 맥켄지는 휴스턴전에서 4이닝 동안 5실점하고 패전이 한 번 있습니다. 두 선수 다 상대 피칭 케이스가 한 번밖에 없어서 조금 좀 애매한 구석이 있고 가르시아는 승리, 맥켄지는 패배 사이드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휴스턴의 가르시아의 최근 5경기 보면은 2승 2패인데요. 조금은 좀 기복이 조금 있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자, 그리고 맥켄지도 2승 2패. 예. 이거 좀 평균 내보면은 두 팀 선발 투수가 다 비슷할 것 같습니다. 오히려 가르시아는 최근 5경기 패배, 맥킨지는 승리 사이드가 나오는데 보시면은 투구수는 뭐 80개에서 90개 정도 나오고 자책점은 가르시아가 조금 더 많고요. ERA나 또 WHIP는 가르시아가 좋은데 이렇게 가르시아는 패배, 맥켄지는 승리 사이드를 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기 마지막으로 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휴스턴이 6.5점, 클리블랜드가 1.5점 이렇게 돼서 토니볼에서는 휴스턴 일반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간만에 느바와 물부를 섞어갖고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소하고 재미로만 소액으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요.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